인편 빨리 해라.
예? 마티형 먼저 아닌가요?
원래 네가 빠타 끊어야지. 나는 이렇게 뒤에서 보다가
원래 있잖아. 원래 쫄따구부터 나오는 거야.
원래 막내가 그렇지.
처리해라.
빨리 해, 빨리.
가츠마해라.
소니?
캠코더로 해야 귀신이 보이나 보다.
네, 그런가 봐요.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아, 진짜.
아, 이제 시작됐다, 이제. 이제 시작이야.
근데 저기 손으로 가야 돼.
그요.
봐봐, 다시 보자.
괴물이네.
빡빡이네.
뭔가 좀 화상 입은 것 같아.
연병들 하네. 연병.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아유, 안 바꿔요.
빨리 해, 빨리.
아. 보이다, 이다.
카드, 보험카드. 그치? 그거, 그래. 보험카드, 그래. 아까 가! 문 안 열리는데. 아까 위층이었지?
뛰어, 뛰어, 뛰어.
아까 위층이었지?
네, 네.
메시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놀랐다고 모니터 초풍 날리시면 안돼요.
빨리 빨리. 이게 그렇게 놀랄 거냐, 이게? 어? 이게 놀랄 거야? 빨리빨리 해봐. 빨리 가. 너 쫓아오니까, 제발.
감사합니다, 메시아님. 아, 갑자기 배 아프다.
아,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여태까지 봤으면서 뭐
F가 키는 거 아니. 얘야? 어떻게?
온다, 온다, 도망가.
야.
싸우려고 하지 말고. 싸우려고 하지 마! 싸우려고 하지 마!
아니, 이거 못 때려, 이거?
아, 안 때려. 못 싸운다니까. 싸우려고 하지 말라잖아.
아니, 뭐.
뭐 카메라로 싸워.
아니 왜 못 때리냐 이거.
안 달라지지.
아, <laughs> 나는 못 도망가는데? 아, 졸라 쫓아오네.
이게 어려운 모드였어.
야, 졸라 죽는다.
<laughs> 그러니까 야, 레벨 내려. 너 쭉 나가서 왼쪽으로 가야 돼.
얘가 중앙에서 왼쪽이요?
쭉 나가 왼쪽. 왼쪽.
왼쪽. 그래서 넘어서.
오른쪽. 저들 넘어서 오른쪽 넘어서.
어, 맞아! 여기 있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가. 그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저기 저부터.
여기요! 어디요? 어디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눌러.
열어요!
눌러. 탔다 이 새끼야. 그거 나가서 넘어가.
올라가! 올라가! 야!
빨리 넘어가.
넘어가!
계속 계속.
넘어가! 이거 어디야?
넘어.
빨리 빨리 도망가, 도망가.
그래. 안 돼.
어디로 가야 돼? 야! 어디가? 야! 어, 뭐야?
나가. <laughs> 안 되지. 다시 문 열지.
널 거기 가둔다.
죽지 않을까?
여기다!
봐봐, 있나 없나.
아, 영웅이 졸라 웃겨. 대발이 같다.
문 열어갖고 슈퍼.
오, 잠깐만요. 이게 뭐야?
그래서
대발인 줄 알았네.
오.
했는지 아까 누르면 뭐 열린다지 않았어? 어.
네.
우리 아까 이제 나가야 돼.
오, 잠깐만요.
잠깐만.
이렇게. 열지마, 제발. 모른 척해. 가자.
<laughs> 이게 바로 맞아. 안 돼, 들어가면 되죠. 아니 안 돼. 안 되지, 멍청아. 왜 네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 바깥으로 나가야지.
아, 얘 결국 폭주했다.
와, 이거 너무 어려워, 진짜. 와, 젠장.
야, 왜 안으로 들어가냐?
아, 모르겠다. 달리자. 씨. <laughs> 달린다.
정면 돌파, 정면 돌파.
<laughs> 가자.
어?
제발.
거기 누르면 그거 꺼지는 거야.
아래, 저 아래, 저 아래.
아니, 맞네.
이 새끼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씨.
아니었으면.
<laughs> 졸라 귀엽네. 깍.
아, 졸라 짱나네.
<laughs> 아, 이게 귀엽냐 얘.
아, 개짱나네.
<laughs>
저희 여러분 이거 이 정도 뭐야?
뭐야?
쳐다보노.
<laughs> 뭐고? 아, 나온나?
쳐다보노.
나온나? 지금이다.
가. 오른쪽 가. 그냥 오른쪽 가서 컷. 가, 가.
어디죠?
몰라. 가. 뛰어 왼쪽. 켜.
어디?
여기야, 여기야.
아, 이거 잠깐만요.
아이, 괜찮아, 침대 아래로 숨어.
저 죽을 것 같아. 저 갇힐 것 같아요. 잠깐만요.
목숨 몰라, 침대.
뭐야, 못 숨어요. 밑에 못 숨어요, 이거.
오른쪽. 아!
어?
오른쪽.
여기 틈.
타이. 컷, 그냥.
야, 꺼내지 마.
아, 살았다. 빨리 도망가.
잠깐만요.
도망가. 뭐야? 켜.
와, 잠깐만요. 다시 한 번만.
아, 오른쪽.
여기. 그니까요.
<laughs> 야, 너 나가면 안 되겠다. 끄집어낸다.
네, 저기, 여기 맞나요? 오케이.
뒤 쳐봐. 뒤에 휘두르 봐. 밸브 얼마 안 되는데 지금 들어올 텐데.
여긴가?
한번 더 봐. 안
끄집어내지 마. 오케이.
끄집어내 그냥. 꺼. 숨어 있는 거다. 점프 안 되네?
아,
뭐야? 오, 쩔어. 무빙으로.
처맞지 않는다.
<laughs> 쩔어.
다 피하, 다 피하. <laughs> 한 대도 안 맞았어.
<laughs> 보였어, 벌써.
이태야, 형 화장실 보니까 심하렵다.
아, 저 진짜 뒷목 아파요. 머리 아파요. <laughs> 좀만 해주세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진짜.
내가 하면 심노잼이 된다니까.
예?
내가 하면 심노잼이 돼.
진짜. 아니, 벌써 뭔 소리가 봐. 융블레이더인가?
뭐 온다, 오잖아, 뭐, 또 변신해.
아, 가스가 오는 건가 봐요, 가스. 가스가 오는 거야. 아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총 맞다, 얘.
그리고 졸라 기분 나쁘게 생겼음, 귀신.
비싸지요? 장난 아니에요.
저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웃라스트. <laughs> 내가 내 인생에 아웃라스트를 하다니.